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오늘 말씀은 광야에서 최고의 가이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성막이 다 세워졌을 때 구름으로 이 성막을 덮으셨고, 또 밤에는 성막을 불 그 위에 있게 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현현을 이야기할 때, 즉 하나님의 나타나실 때를 구름과 불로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실 때 내가 구름 타고 오시리라 이런 말씀은 무슨 손오공처럼 구름 타고 온다 꼭 이렇게 이야기보다는 구약의 배경 속에서, 오늘 출애굽기의 배경 속에서 구름은 하나님의 나타나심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런 의미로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본문에는 항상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 그들과 밤이나 낮이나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인생의 광야길을 가지요. 그들이 한 치 앞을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떠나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당시 종교적 사회 속에서 굉장히 큰 메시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종교에서는 어떤 자기 신에게 제사를 드려서 혼을 부릅니다. 그를 초청하지요. 그 신을 초청하는 게 지금 무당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부를 때만 오고 제사 드릴 때만 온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즉 너희가 제사 드릴 때만 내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자가 아니라 오히려 너희의 삶의 중심에 함께 있겠다, 이런 말씀을 계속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나중에 신약으로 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런 개념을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께서 보혜사이신 성령을 보내실 때 그 성령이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하나님의 거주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의 동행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 인생 한 치 앞도 모르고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떠나지 않고 너희와 밤이나 낮이나 항상 함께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 항상 함께 하시는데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계획대로 안 됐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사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것이고요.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특별히 밤이나 낮이나 함께 하셨다는 것에 대해도 메시지가 있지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밤이 되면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텐트를 치고 있는데 그 비바람은 얼마나 클 것이며, 비가 오는 건 아니겠네요. 바람 소리는 얼마나 클 것이며, 또는 광야에서 울려 퍼지는 맹수들의 소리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두려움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삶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불로 그들 가운데 임하셔서 그들을 환하게 비춰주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항상 잘 되는 것이만이 아니라 어둠의 밤처럼 어찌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기도 마련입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날마다 함께 하신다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텐트를 걷어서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 계속 하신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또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가고 진치고 계속 이걸 반복합니다. 그런 말씀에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갈 때 앞에서 구름 기둥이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그들이 전혀 앞과 뒤를 구름이 있게 되고요. 그리고 밤이 되면 그들을 보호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즉 자기들이 가고 싶은 길로 가는 게 아니고요.
즉 구름 기둥이 인도하는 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한치 앞을 모르는 것 같아서 내 판단으로 가기보다도 주의 말씀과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항상 하고 계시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 하나님의 뜻이 뭔가요? 어디로 가야 되는 겁니까? 맨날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이걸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계속해서 구약 성경에서도 말씀하셨던 건 뭐냐면요, 그들에게 예를 들면 숙곳을 지나 어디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어느 길로 갔더라 이렇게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에서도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세우게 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따라서 그들의 삶의 관계와 여러 가지들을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먼저 세워지고 나면 가는 길을 가다 보면 뒤를 돌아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길이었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게 하셨다라는 말씀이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어떤 길로 가야 됩니까? 뭘 해야 됩니까가 질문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말씀 위의 기준에 서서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우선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선되어지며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가 세워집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A를 할까요? B를 할까요? 어떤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저에게 물어보면 아무거나 하세요. 당신 마음에 드는 걸로 하세요. 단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는 일이라면 당신이 욕망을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면 어떤 것을 하든지 괜찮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왜 A냐 B냐를 물어보는 이유는 A로 갔을 때 복 받는다 그러면 A로 가고 B로 갔을 때 또 복이 안 된다 그러면 그걸 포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건 자기의 욕망을 따라 구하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일이 아닙니다. 구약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나를 먼저 세우는 겁니다. 그 기준의 첫 번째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로 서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수많은 규례들이 있습니다. 즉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먼저 아는 것을 세워놓으면 그 다음의 길은 자기 스스로 판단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가길, 하나님께서 인생의 걸음을 걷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광야의 최고의 가이드라는 말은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행을 가셔보면 처음에 낯선 길을 가면 가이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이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저도 다녀보니까 어떤 분들은 모자를 들고 어떤 사람은 깃발을 들고 여기로 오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꼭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한눈 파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랬다가 길 잃어버려가지고 고생하고 도대체 어디가 있느냐고. 또 어떤 분은 그러다가 뭐 물건 사다가 생각보다 너무 비싸게 주고 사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있어요. 왜냐하면 가이드의 말을 염두에 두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여기에선 이걸 조심하셔야 되고요. 여기는 이렇게 해야 되고요. 가이드의 말을 잘 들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가이드의 말에 마음을 두기보다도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됩니다. 그리고 이 밖에서 막 이야기하는 장사꾼들의 소리에 그냥 빠져버리거든요. 그래서 길을 잃어버리게 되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더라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기준을 하나님께로 분명히 세우고 걸어가며 흔들리지 않는데 많은 경우 보면 내 욕심을 따라서 현혹됩니다. 또 사람들이 뭘 속이고 뭐하고 하면 그게 옳은가 하고 치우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인생의 어려움들과 또 때로는 흔들림이 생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최고의 가이드이시기에 그분을 알고 그분을 먼저 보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내 인생의 가장 중심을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먼저 세우는 자리에 섭니다. 그것을 통해서 내가 오늘 하루도 인생의 광야를 살아갑니다. 이 고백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의지하고 그 주님과 함께하는 오늘 믿음의 여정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막을 치고 거둘 때 함께 하셨던 하나님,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가 어떤 곳을 갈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먼저 세울 때 우리의 인도하심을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바른 믿음 속에서 먼저 서게 하셔서 오늘의 삶 속에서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